안녕하세요. 공연을 전달하는 남자 배우 서원입니다. 자, 오늘 저는 세계 자연유산마을인 선흘리에서 펼쳐지는 선흘정원 음악회에 나와 있습니다. 이번 음악회는 지난 유월부터 매달 일 회씩 진행되고 있는데요. 이번 달에는 어떤 공연이 기다리고 있을지 함께 가보시죠.
공연이 펼쳐질 곳은 세계자연유산마을인 선흘 일 위에 자리한 흐린내 생태공원입니다. 이곳은 빌레와 습지가 공존하는 소중한 자연공간인데요. 지난 유월부터 매달 한 번씩 재즈, 클래식, 마술쇼 등 다양한 장르의 공연이 열렸습니다. 이번에는 어떤 공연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? 첫 무대의 주인공을 만나봅니다.
선인분교 국악단 소개 한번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선인분교 육 학년 강창현입니다. 전문으로는 북을 하고 있어요.
저는 태평소랑 북을 치고 있어요.
저는 태평소랑 북을 하고 있어요. 엄마 나 티비 나왔어.
저는 꽹과리를 하고 있어요. 엄마 나도 티비 나왔어.
저는 태평소랑 나가기랑 장구를 하고 있어요. 엄마 나 티비 나왔어.
어머니 티비 나왔어요. 어머니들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. 너무 잘하고 있어. 너무 잘하고 있어. 이렇게 음악회 왔는데 어때요?
떨리긴 한데 어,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서 좋아요.
떨리고요. 엉덩이가 아파요.
국악의 매력은 뭔 것 같아요? 국악의 매력.
악기 전부 다 개성이 강한데 다 같이 치면은 조화가 되는 거.
우리나라 전통 악기여서 좀 좋은 것 같아요.
어.
선인분교 국악단 화이팅!
흥겨운 국악 공연이 시작됐습니다. 선인분교는 전교생이 국악단입니다. 오늘 무대는 직접 참여하고 싶어하는 학생들 신청을 받아 열두 명이 무대에 올랐는데요. 이성원의 휘모리 음악에 맞춘 사물 연주와 사물놀이의 백미라 할 수 있는 자진가락과 짝새가락이 어우러지는 신명나는 사물놀이 공연이 펼쳐졌습니다. 듣기만 해도 어깨춤이 들썩들썩 하는데요. 우리 서원 배우도 흥이 오르는 모양입니다. 학생들의 예술적 재능을 발휘하고 지역 주민들과 음악으로 하나가 된 의미 있는 시간이 틀림없습니다.
두 번째 무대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? 지금부터 만나볼게요.
자, 이번에 만날 팀은 제주 로컬팀 소랑입니다.
안녕하세요. 어, 팀 소랑은 어, 소리꾼 조은별 그리고 피아니스트가 함께하는 공연인데요. 어, 국악도 클래식도 어, 그렇게 어렵지 않고 항상 재밌게 들을 수 있다라는 그런 모티브를 가지고 열심히 준비한 공연입니다. <laughs>
아, 좋습니다.
선선하게 바람도 불고 너무 좋은 음악회가 될 것 같아서 설렙니다.
그러면 어떻게 이거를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?
국악도 음악도 항상 어떤 경계에 어떤 장르를 너무 구분짓지 않고 여러 장르가 합해진 우리만의 장르를 뭔가 보여줄 수 있으면 좋겠다 해서 이런 소랑이라는 팀을 만들게 됐습니다.
음, 음,
뭐 요즘에는 몇 년 전부터 대중음악이나 이렇게 국악이랑 이렇게 콜라보를 하면서 이제 실내에서 가까이서 하는 공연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렇게 눈을 이제 보면서 할 수 있어서 관객분들의 호응을 바로바로 볼 수 있어서 재밌습니다.
음, 음.
<laughs>
소랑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국악과 피아노의 콜라보라. 과연 어떤 무대가 펼쳐질까요? 기대가 되는데요.
네가 무엇을 먹으려느냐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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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야. 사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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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사랑이지. 이 내 사랑이로다. 아무래도 내 사랑. 발뿌리에 걷어채는 꽃노래 구성
점점 더 무대 열기가 고조됩니다.
씻은 살결 옷같이. 저는 실내 공연보다는 야외 공연을 훨씬 좋아해요. 직접 관객분들도 저를 보시지만 저도 관객분들과 여러 이렇게 사진을 보면서 공연하는 느낌이 있잖아요. 그래서 훨씬 더 마음이 뭔가 이렇게 집중도 잘 되는.
점점 더 무대 열기가 고조됩니다.
저는 실내 공연보다는 야외 공연을 훨씬 좋아해요. 직접 관객분들도 저를 보시지만 저도 관객분들과 여러 이렇게 사진을 보면서 공연하는 느낌이 있잖아요. 그래서 훨씬 더 마음이 뭔가 이렇게 집중도 잘 되는.
지고 보고 지고 흑들머리 귀신 형용 정마복방에 잇못 본채 옥중구혼이 되거드며 무덤 앞에 선난돌은 망부선. 마을 단위 공연에 좀 많이 참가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자꾸 이렇게 큰 공연보단 작은 공연들이 참 소중하더라고요. 이 마을 안에서 즐길 수 있는 축제들이 뭔가 이렇게 없어져 가는 것 같아서 너무 슬프고요. 더더욱 더 많이 생겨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디든 갈 테니까요. 불러주세요. 귀신 형용 정마.
오늘 공연 너무 <laughs> 좋았습니다. 해서 뭐가 좋았냐면 이렇게 자연에서 제주도 마을에 있는 학생들이 그리고 제주도 팀이 와서 공연을 할 수 있는 걸 보고 그다음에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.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공연, 더 행복한 순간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선흘정원 음악회를 찾아준 또 한 분의 가수가 있습니다.
누가 누굴 아프게 했건 가끔 속절없이 날 울린 그 노래로 남은 너 참.
다음 시간에 만나봅니다.